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이 기정사실화되면서 그에 따른 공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른 중앙행정기관의 추가 이전 가능성까지 대두되면서 위기감마저 감돌고 있는데요. 지난주 국정기획위가 발표한 대통령 세종집무실 신속 추진뿐만 아니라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구체적인 종합대책이 서둘러 제시돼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주 국정기획위원회는 대통령 세종집무실 건립을 신속 추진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대통령 공약에 들어있는 세종 행정수도 완성의 의지가 담긴 것으로 해석됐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대통령 세종집무실 건립을 신속 추진 과제로 선정하였으며 정부에서 조속히 설계 공모에 착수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그러나 해양수산부의 부산 이전 결정 이후 중앙행정기관의 추가 이전 가능성과 이로 인한 지역경제 위축 우려는 여전합니다. 실제 해수부 시민지킴이단은 국정기획위원회 발표에도 불구하고 지역 소상공인들과 함께 해수부의 부산 이전 결정에 대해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지역사회의 우려를 해소하기 위해선 추가 정책들이 뒤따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당장 최민호 세종시장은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세종집무실의 이전 규모, 건립 시기 등을 구체화한 이행 로드맵을 마련함으로써 대통령의 분명한 의지를 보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아울러 아직 수도권에 남아있는 여성가족부 등 미이전 부처를 비롯해 각종 위원회의 세종 이전을 공식 제안했습니다.
행정수도 완성과 그리고 해수부가 말하자면 빠져나감에 따라서 빈 공간을 우리 세종시에도 정부 대책으로, 종합대책으로 세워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그때도 드렸고 앞으로도 계속 그거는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해수부 이전으로 충청권 민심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행정수도 완성에 대한 의지를 보이라는 물음에 정부와 여당이 어떤 답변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